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입니다. 더 빠른 스피드로 클럽을 휘두르기 위해, 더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기 위해, 그리고 제일 중요한 스윙이 막히지 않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게 공간이다 라는 이야기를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했었죠. 오늘은 다운스윙 때 내 몸 앞의 공간을 최대한 크게 만들어주는 올바른 오른 골반 사용법, 오른 다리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도 이야기를 많이 했던 내용이죠. 우리가 셋업을 잡았을 때 몸 앞에 이렇게 공간이 많이 생긴다. 물론 누구나 셋업을 잡으면 공간은 다 생깁니다. 이러고 셋업 잡으시는 분은 없으실 테니까 지금처럼 상체를 숙여주고 무릎으로 밸런스를 잡아준 상태에서 몸 앞에 공간은 항상 일정하게 생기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공간 자체를 오른쪽으로 틀어주면서 백스윙을 가면은 백스윙 때도 지금처럼 몸이 밀리지 않고 틀어지기 때문에 백스윙 탑 만들기가 굉장히 수월해지죠. 자, 문제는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다운스윙이 시작될 때 여기 공간 쪽으로 다시 클럽을 내려주고, 이랬으면 테이크어웨이 때와 자세가 동일한 다운스윙이 나오게 되죠. 자, 이러면서 회전을 이용해서 임팩트를 딱 만들어 줘야 되는데 클럽을 잘 내려놓고도 앞으로 튀어나가 버리니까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오른쪽 골반과 오른쪽 다리를 이용해서 회전을 만들어내려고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다운스윙이 들어갈 때 오른쪽 허벅지를 돌린다? 공간 없어집니다. 다운스윙이 나올 때 오른쪽 무릎을 왼쪽으로 붙인다? 공간 없어집니다. 다운스윙이 나올 때 오른쪽 골반을 타겟 쪽으로 밀어낸다? 공간 이상한 데로 바뀝니다. 분명히 공간은 앞에 있었는데 골반을 밀어내는 순간 공간이 뒤쪽으로 바뀌어요. 그러면서 클럽 처지게 들어오고 이거 치려면은 내쳐야 돼요. 공이 똑바로 갈 수가 없겠죠. 다운스윙이 들어올 때 오른쪽 골반은, 오른 다리는 뒤쪽으로 빠져야 됩니다. 뒤쪽으로 빠지면서 왼쪽이 마찬가지로 뒤로 빠지면서 오른쪽은 버텨주는 축을 만들어주는 거고 왼쪽이 회전을 만들어주면은 지금 같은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몸의 오른쪽, 중앙, 왼쪽 전부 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만들어져 있죠. 때리기 얼마나 좋아요. 자, 그런데 이 동작을 오른 골반을 타겟 쪽으로, 왼 골반을 빼면서 오른 골반을 타겟 쪽으로 밀어준다? 공간 없습니다. 공간은 지금 여기에요. 이러면 클럽이 이쪽으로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깎아치겠죠. top ball 나겠죠. 정확한 임팩트 나올 수가 없겠죠. 다운스윙 때는 항상 백스윙 top에서의 오른 다리의 모양, 오른 골반의 위치, 오른쪽 엉덩이의 위치, 오른 무릎의 위치가 축이 되어줘야 돼요. 버텨줘야 돼요. 그래야지 왼쪽이 움직일 때 더 많은 공간을 만들어내고 그로 인해서 클럽이 더 빠르게 휘둘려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왼쪽이 빠지고 오른쪽을 찬다? 배치기 하겠다고 예고하는 거예요. 왼쪽이 빠지고 오른쪽을 찬다? 나는 공간을 없애고 이상한 데다 스윙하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른 무릎은, 오른 엉덩이는 지면을 단단하게 누르고 있으면서 왼 사이드가 빠져주는 힘에 의해서 클럽이 움직여주고 클럽이 던져짐에 의해서 내 오른쪽 사이드를 끌고 가는 거지, 오른쪽 사이드가 움직임 자체를 만들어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오른 사이드는 끌려오는 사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 하실 때 공을 더 세게 치고 싶다고 오른발을 찬다거나 오른 골반을 집어넣는다거나 하는 동작은 절대 하지 마시고, 오른 다리를 차려고 하시더라도 아래에서 위로 차려고 하시고, 좌우의 이동이 없이 위로 차려고 한다거나 혹은 아래를 계속 눌러주면서 축을 만들어주고 버티고 왼쪽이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동작을 하신다면 클럽은 굉장히 쉽게 쉽게 넘어가면서 빨라지면서 더 정확한, 더 파워풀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골프는 회전운동이다. 그리고 골프는 원운동이다. 자, 오늘은 원운동 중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깜빡깜빡 하는 것, 그리고 원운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볼을 하나 쳤는데요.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동그란 원이 그려졌을 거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뒤로 조금 기울어진, 대략 각도로 따지면 한 육십 도 정도 되는 기울어진 원이 그려졌을 거예요. 자, 이 원이라는 게 더 동그래질수록, 찌그러지지 않고 타원이 아닐수록 공은 조금 더 정확한 컨택을 만들어내고 더 빠른 스피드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물론 체중의 이동에 따라, 볼의 포지션에 따라서 원이 약간은 찌그러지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동그라미에 가까운 원을 만들어야겠죠. 자, 그러려면 클럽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요. 먼저 takeaway 때 클럽이 오른쪽으로 출발을 합니다. 자, 이거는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 동작은 코킹에 의해서 클럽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여기도 많이 알고 계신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서 몸이 회전을 하면은요, 자연스럽게 이 헤드는 타겟을 향하게 됩니다. 밀어서 올라가는 것까지만 알지만 다시 오른쪽으로 간다? 이 부분은 알고 계시는 분들도 물론 많으시겠지만 알고서 한다라기보다는 그냥 본능적으로 자연스럽게 나오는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원을 만들어줄 때 첫 번째 나와야 되는 동작은요, 이 타겟 쪽을 향한 클럽 헤드가 타겟의 반대쪽으로, 저쪽으로 움직여줘야지 원이 시작이 되지, 얘가 그대로 아래로 내려온다거나 옆으로 끌어당겨 오면은 절대 원이 만들어지지 못하고 찌그러지는 원, 혹은 V자, 혹은 이상한 다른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운스윙의 시작은 팔을 움직여줌으로써 이 헤드가 타겟의 반대쪽으로 움직여주고, 그러면서 상체가 숙여진 회전을 만들기 때문에 올라갔던 클럽이 다시 내려오는 동작이 만들어지고, 그 힘에 의해서 여기서 만들어진 원의 사분의 일, 일부분에 의해서 나머지 동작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때 드라이버 동작이라면 조금 더 클럽을 보내주는 거에 집중을, 아이언 동작이라면 클럽을 조금 더 내려주는 거에 집중을 해준다라면 조금 더 정확한 임팩트가 만들어지겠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는 헤드가 타겟의 반대쪽으로 움직이는 게 첫 번째 동작인데 이 동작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대로 공으로 덤비면서 가파르게 내려 찍으려고 그런다거나, 드라이버 이렇게 치면 위로 붕 뜨는 샷만 나오겠죠. 아이언은 채가 땅에 박혀버리는 잘못된 샷이 나오고요. 또 이렇게 된다면 엎어치는 동작도 굉장히 쉽게 나옵니다. 혹은 아래로 내리지 않고 타겟 쪽으로 한시 방향으로 하려고 지금처럼 클럽이 뒤로 쳐져버리게 만드는 동작을, 잘못된 동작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면 임팩트는 전부 다 몸이 열려 맞으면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오고 생크의 위험성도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 동작을 하실 때 손목을 고정시켜 놓고 이 클럽 헤드가 타겟의 반대쪽으로 움직일 수 있게 팔을 아래로 내려주는 동작, 내 오른쪽 복사근 쪽으로 팔꿈치를 붙여주는 동작을 하시면서 상체에 숙여진 회전을 만들어주시면 타겟의 반대쪽으로 가는 아래로 내려오는 사분의 일의 원이 제대로 만들어지면서 아이언의 경우에는 더 아래로, 드라이버의 경우에는 더 옆으로 움직이는 동작을 지금처럼 만들어 주셔야 헤드가 항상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타겟을 향한다 라는 움직임을 만들어 주셔야 전보다는 훨씬 더 일관성 있는, 더 동그란, 매번 같은 모양인, 그리고 더 빠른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원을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티비에서 보는 프로들의 백스윙 정말 쉽게 올라가죠. 정말 파워풀하게 올라가죠. 그리고 정말 많은 회전을 하죠. 오늘은 프로들처럼 쉽게 파워풀하게 그리고 많은 백스윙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들처럼 많은 회전, 파워풀한 회전, 그리고 쉬운 회전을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takeaway입니다. 회전량이 적은 분들과 많은 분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 takeaway 때 클럽이 출발하냐 아니면은 몸통이 출발하냐인데요. 너무나 당연하게 몸통의 움직임에 의해서 클럽이 움직인다라면 정말 많이 돌 수 있겠죠. 다만 몸통이 통째로 다 도는 게 아니라 프로들처럼 꼬임을 만들어 주려면 하체는 버티고 상체는 돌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허리 아래를 전부 다 버티고 있으면서 어깨만 돌리려고 그러면 이건 절대 안 돌아가고요. 프로들의 경우에는 지면을 양발로 단단하게 눌러줍니다. 백스윙이 들어갈 때. 자, 그러면서 무릎 아래쪽은 최대한 버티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눌러주려고 하는 거고, 무릎 위쪽, 허벅지, 엉덩이, 골반, 배, 허리, 옆구리, 가슴, 어깨 이 부분은 회전을 만들어줍니다. 허리 아래 엉덩이까지 다 버티면서 상체만 돌리는 게 아니라 무릎 아래쪽만 돌리면서 회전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되면 전보다 훨씬 더 많은 백스윙 턴을 쉽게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백스윙 회전량이 적은 분들과 프로들의 회전의 차이는 마찬가지로 takeaway입니다. 프로들의 경우에는 takeaway 동작에서 굉장히 많은 회전을 만들어줘요. 지금처럼. 그 다음에 여기서 굉장히 가볍게 꺾어 올리는 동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takeaway 때 이미 회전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만들어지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꺾여 올라가는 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건데요. takeaway 때 버티려고 하면서 회전을 만들지 못하고 클럽만 가지고 가면은 여기서 회전을 하면서 몸이 이렇게 밀리거나 이렇게 밀리면 그래도 적당히 돈 것 같지만 밀린 몸을 중앙으로 다시 가지고 오면 몸은 굉장히 회전이 적죠. 혹은 여기서조차 회전을 만들지 못하고 클럽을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뒤집어지는 겁니다. 회전은 시작할 때 만들어주는 겁니다. 꺾여 올라갈 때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 만들어준 takeaway 때 몸통의 회전량으로 회전을 만들어주고 나머지는 손목 코킹으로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혹은 힌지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회전량이 적은 분들과 회전량이 많은 프로들의 차이는 바로 엉덩이입니다. 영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laughs> 정말 죄송한데요. 자, 이렇게 셋업을 잡은 상태에서 몸통이 통째로 회전을 하게 되면은 지금 오른쪽 엉덩이를 보시면은 엉덩이는 뒤로 움직이고 타겟 쪽으로 움직입니다. 지금처럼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타겟 쪽으로 왼쪽으로 회전을 만들어주죠. 자, 그런데 회전이 부족한 분들의 경우에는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밀립니다. 스웨이 동작이라고 부르죠. 혹은 타겟 쪽을 향하지 않고 그냥 뒤로만 빠지면서 오른다리가 쭉 뻗어지면서 몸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게 되고 그로 인해서 회전량이 적어지게 됩니다. 오른쪽 힙을 타겟 쪽으로 돌려주는 동작을 만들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하체가 잘 회전을 하면서 상체도 충분한 회전량을 만들어주게 되고 등이 타겟을 바라보는 올바른 백스윙 동작을 만들어내면서 지금처럼 클럽을 좀 더 강하게 휘두르고 공을 더 파워풀하게 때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 가실 때 저 포함해서 너무 버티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프로들만큼 코어 힘이 강하지도 않고요. 우리는 프로들만큼 허벅지, 종아리 힘이 강하지도 않아요. 우리는 프로들만큼 유연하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프로들만큼 버티면서 도는 걸 못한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무작정 아래쪽을 다 버티면서 벌리면서 하는 게 아니라 지면을 눌러서 무릎 아래쪽 종아리가 힘을 주고 버티게 하고 몸통은 회전을 하게 만들어 주셔야, 그리고 그 회전은 takeaway 때 만들어 주셔야, 그리고 그 회전은 오른쪽을 향하는 게 아니라 뒤를 향한 후 타겟을 향하게 만들어줘야 좀 더 강한, 좀 더 파워풀한, 그리고 좀 더 많은, 그리고 훨씬 더 편안한 회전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다운스윙을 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올바른 백스윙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힘을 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백스윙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백스윙을 만드는 이야기를 할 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바로 공간인데요. 오늘은 공간 말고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다운스윙 때 클럽의 가속이 빠르게 일어나려면 클럽이 아주 잘 던져져야 돼요. 이 던져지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깨를 기준점으로 몸통과 팔의 분리가 나와야 됩니다. 지금처럼 붙잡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리되게. 물론 회전에 의해서, 관성에 의해서 분리되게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 그보다는 top에서부터 바로 분리되게 만드는 게 아주 중요해요. 자, 그런데 셋업 자세를 보시면은 이미 몸통과 팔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셋업을 잡은 상태에서 자, 몸통, 특히 어깨 라인과 승모근 라인과 팔을 보시면은 기역자 모양으로 각이 져 있어요. 겨드랑이의 앞쪽, 가슴의 옆쪽은 붙어 있긴 하지만 가슴의 위쪽이나 겨드랑이의 뒤쪽은 떨어진 상태로 승모근과 팔뚝이 숫자 칠 혹은 기역자 모양으로 꺾여 있습니다. 자, 이게 백스윙을 갈 때 이렇게 어긋나 버리는 순간 다운스윙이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팔로 당기거나 왼 어깨를 지나치게 밀거나 몸이 틀어지면서 이런 실수가 나오게 되는 건데요. 백스윙 때 가장 신경 쓰셔야 할 거는 바로 이 기역자를 유지한 상태로 몸통을 틀어줘서 몸이 틀어졌을 때도 여기에서 기역자가 그대로 보이게, 숫자 칠이 그대로 보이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꺾어 올리면 자연스럽게 팔과 몸 사이에 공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툭 떨어뜨리기만 하면 되는 거죠, 클럽을. 쉽죠? 자, 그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느냐? 먼저 올바른 회전인데요. 올바른 회전이라는 거는 내가 몸이 좌우로 이동하지 않고 몸의 기울기가 변하지 않고 만드는 게 올바른 회전인데, 백스윙이 시작이 될 때 왼 어깨를 밀면 몸의 앵글이 바뀝니다. 오른 어깨를 뒤로 잡아 빼면은 몸의 앵글이 바뀝니다. 제일 좋은 거는 일자로 서신 상태에서 오른쪽에 이렇게 클럽을 두시고 체중의 중심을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몸을 돌려서 이 클럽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클럽을 꺾어 올리고 상체를 숙이고, 이러면은 기역자가 유지된 아주 올바른 백스윙이 나오죠. 자, 그러면은 방금 전에 몸을 돌렸던 동작을 기억해 보세요. 여기서 몸을 돌릴 때 내가 가나요? 아니죠. 몸의 오른쪽 사이드가 뒤로 빠져주면서 왼쪽 사이드는 앞으로 나오는 회전의 움직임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한쪽을 빼고 한쪽을 밀어내면은 자연스럽게 이 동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백스윙 때는 마찬가지로 명치를 기준, 배꼽을 기준으로 선을 쭉 그어서 오른쪽 사이드를 뒤로 빼주고 왼쪽 사이드를 앞으로 내밀어줍니다. 쭉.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기역자를 유지하면서 클럽이 출발을 하게 되죠. 이 동작을 조금 더 크게 만들어주면은 올바른 백스윙의 시작, 코킹, 던져지는 클럽까지 아주 쉽게 완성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많이 돌리려고 몸 밀어내고 하체 누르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훨씬 더 간단하게 몸을 앞뒤로 쓰는 거예요. 오른쪽을 뒤로 빼고 왼쪽을 앞으로 밀면은 지금 이거는 앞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회전으로 바뀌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몸을 앞뒤로 써주면서 몸의 축이동 없이 회전을 만들어서 앵글 유지, 던져주면서 회전. 자, 이렇게 간단하게 클럽을 던질 수 있는 자세를 만드는 연습을 해보시면은 전보다는 훨씬 더 쉽게 빠른 클럽 스피드를, 더 먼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 화면이 잘 보이실까요? 어, 선명하게 보였으면 좋겠는데 여기서는 지금 살짝 뿌옇게 보이긴 하거든요, 조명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 발판 위에 올라가니까 제 움직임에 맞춰서 이게 변하죠. 스윙 카탈리스트라고 밸런스 플레이트예요. 이걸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내 체중이 얼마나 어떻게 배분이 됐는지, 내가 체중 이동을 할 때 어느 방향으로 하는지, 언제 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하는지, 마지막으로 내가 지면 반력을 사용할 때 그걸 얼마나 사용하는지 나타내서 보여주는 장비입니다. 광고 아니에요. 내돈내산이에요. 전액 다 현금 주고 샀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왼쪽 화면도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왼쪽 화면 보면은 제가 이렇게 나오죠. 이것도 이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기-, 기능인데 요건 나중에 설명드리고, 오늘 이 장비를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정말 간단해요. 발만 잘 써도 골프 굉장히 쉬워집니다. 먼저 이렇게 셋업을 잡았을 때 내 좌우의 체중이 얼마나 배분이 돼 있는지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 좌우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에서 조금씩 흔들리고 있죠. 네, 저도 사람입니다. 정확하게는 배분 못해요. 자, 그 상태에서 셋업을 잡았을 때 지금처럼 앞꿈치, 뒤꿈치, 앞꿈치, 뒤꿈치. 자, 이때 뒤꿈치보다는 중앙 앞쪽에 체중이 쏠려 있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발판 보이는데 바로 앞에 보면 지금 여기 그림자로 찍히는데 보면은 수치가 적혀 있죠. 사십육 점에서 왔다 갔다 하죠. 이게 내 왼발과 오른발 사이의 거리예요. 이게 지나치게 넓으면은요, 좌우로 이동하기가 너무 쉬워요. 근데 회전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자, 반대로 이게 지나치게 좁으면은요, 좌우로 이동하면 넘어질 것 같으니까 이동이 굉장히 적어져요. 반대로 회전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자, 그래서 적당한 보폭을 찾아서 셋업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추천드리는 거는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사십에서 사십오 사이 정도. 요 정도가 딱 사십이에요. 정면에서 보시면은 발끝선과 어깨선 정도가 맞죠. 자, 그리고 이 정도가 사십오인데요. 이렇게 되면은 어깨선이 발의 중앙 정도에 들어와 있죠. 이 정도가 칠 번 아이언의 가장 적당한 양 발 사이의 간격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체중은 중앙보다 앞쪽에 오게, 일자로 서 있는 상태에서 내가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서 체중이 앞쪽에 있게, 그러면서 넘어질 것 같으니까 무릎을 살짝 굽혀서 균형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뒤꿈치가 떨어져 있지는 않지만 체중은 중앙보다 앞쪽에 쏠려 있게. 그럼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먼저 백스윙. 앞꿈치에 있는 체중이 앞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면은요, 하체가 굳어요. 역할을 하지 못해요. 오른쪽으로 몸이 밀려요. 스웨이가 나와요. 회전량이 적어져요. 앞에 있는 체중을 이렇게 뒤로 빼볼게요. 쭉 뒤로 빼면 어떻게 돼요? 골반이 빠지고 옆구리가 빠지고 가슴이 빠지면서 회전이 시작이 됩니다. 백스윙의 시작은 몸통을 움직여주는 거 좋아요. 어깨를 회전하는 거 별로 추천드리진 않지만 그래도 회전을 만들어내니까 좋아요. 자, 그런데 지금처럼 발바닥을 이용해서 체중을 뒤꿈치로 보내주는 동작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지금처럼 굉장히 자연스럽게 몸이 오른쪽으로 밀리지 않고 회전 동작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왼발에 오십 퍼센트 체중 놔뒀잖아요. 얘들은 가급적 건드는 게 아니에요. 오른발에 있는 오십 퍼센트만 앞꿈치에서 뒤꿈치로 옮겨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클럽이 움직이면서 클럽이 내 체중을 아주 조금 오른쪽으로 가져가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이 육십 퍼센트, 왼쪽이 사십 퍼센트. 오른발은 뒤꿈치 쪽의 체중, 왼발은 앞꿈치 쪽에 체중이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takeaway 만들어줬고 코킹을 하면서 백스윙 탑을 올라갈 때 이상적인 거, 교과서적으로 너무 완벽한 거, 꺾여 올라갈 때 체중을 앞꿈치 쪽으로 넘겨줍니다. 오른발 뒤꿈치에서 왼발 앞꿈치로 넘겨주면은 모든 게 끝났어요. 왼발 뒤꿈치로만 빼면 공 맞습니다. 이제 올바르게 회전을 만들어주고 체중을 왼발로 넘겨주니까 뒤로 빠지면 마찬가지로 회전이 나오겠죠. 오른발 앞에 있던 체중을 뒤꿈치로 뺐을 때 회전이 나온 것처럼 왼발 앞에 있던 체중을 왼발 뒤로 빼면 왼쪽도 자연스럽게 회전이 나옵니다. 그 다음으로 좋은 거, 오른발 뒤꿈치에 체중을 머물러 놓고 꺾어주는 거예요. 타겟을 등지면서 버텨주는 거죠. 자, 그러면서 다운스윙이 시작될 때 내가 지면을 강하게 차고 싶다. 나는 더 먼 비거리를 보내고 싶다. 왼발 앞꿈치를 꾹 눌러줍니다. 왼발 앞꿈치를 눌러서 그 눌러주는 힘이 뒤로 빠질 수 있게, 약간 앞으로 발을 눌러서 이렇게 몸이 빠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은요, 왼쪽이 굉장히 강하게 빠져요. 지금처럼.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회전을 만들어내게 되고 빠른 회전을 만들어내게 되고 파워풀한 클럽의 움직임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나는 공을 조금 더 간결하게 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요, 똑같이 오른발 뒤꿈치에 체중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왼발 뒤꿈치 쪽으로 체중을 바로 보내줍니다. 이렇게 오른발은 뒤꿈치 유지하면서 왼발 뒤꿈치로 체중을 빼주면 지금처럼 몸 앞에 공간이 정말 많아져요. 그럼 일로 클럽이 떨어지는 건 굉장히 쉬운 동작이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동작보다 회전량은 조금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훨씬 더 오른발 뒤꿈치, 왼발 뒤꿈치 간결하게 공을 칠 수 있고 편안하게 공을 칠 수 있게 되죠. 정타의 확률은 당연히 더 올라가고요. 그런데 이 체중이 왼발의 앞꿈치에서 왼발의 뒤꿈치로 넘어가지 못하고 앞쪽에 계속 체중이 실려 있다 라고 하면은 이거 나오는 거예요. 배치기라고 부르죠. 동작은 그런 동작이 나오면서 생크볼도 나오고 슬라이스도 나오고, 혹은 하체가 앞을 향하니까 상체는 뒤를 향해요. 몸은 일어나면서 클럽을 던져내지 못하고 걷어 올리면서 탑볼성도 나오고 페이스도 닿지 못해서 슬라이스도 나오는 겁니다. 다운스윙의 시작은 왼발 앞꿈치를 밟던 바로 뒤로 빼던 왼발 바닥에 잡혀있던 체중을 뒤꿈치로 빼주면서 엉덩이의 움직임을, 하체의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그로 인해서 공간을 만들어서 클럽이 지금처럼 던져지게 만들어주는 게 다운스윙의 시작 동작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스윙을 하실 때는 앞에서 시작해서 뒤로 끝나고 앞에서 시작해서 뒤로 끝나고 요 연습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몸은 발의 움직임 때문에 알아서 움직이기 시작할 거고, 그걸 마무리해주는 건 본인이 직접 마무리를 해야겠지만 시작이 될 거고 시작이 될 거고 그거 마무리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골프를 좀 편하게 치고 싶다, 좀 가볍게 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발바닥 움직임에 집중해 보세요. 내가 발바닥만 움직여도 몸의 움직임이 시작이 됩니다. 다운스윙도 마찬가지로 발바닥만 움직여도 몸의 움직임이 시작이 됩니다. 마무리는 직접 해주셔야 되지만. 그렇기 때문에 내가 프로와 같은 타이밍으로, 프로와 같은 템포로 공을 치고 싶다.
백스윙 시작할 때 뒤꿈치로 빼서 코킹 올라갈 때 앞꿈치 밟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반동으로 뒤꿈치로 빠지면서 다운스윙이 시작이 됩니다. 내가 지면을 강하게 쓰고 싶다. 백스윙 탑까지 오른발 뒤꿈치를 유지하고 왼발 앞꿈치를 강하게 눌러줘서 그 반동으로 뒤꿈치로 빠진다. 지면을 정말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발의 앞꿈치를 누른다라는 거는 힘을 아래로 쓴다라는 얘기예요. 옆으로 쓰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 내가 공을 좀 편안하게 치고 싶다. 백스윙 갈 때 오른발 뒤꿈치의 체중을 유지해주고 거기서 바로 뒤꿈치로 빠집니다. 간단하게 클럽이 던져지게 만드는 거죠. 자, 이렇게 발바닥만 사용을 하면은요, 몸의 움직임이 시작이 됩니다. 그 시작을 마무리해주는 거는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지만, 그래도 전처럼 힘들게 어깨부터 시작, 클럽 안으로 빠지지 않게 이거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고, 얘만 밟아줌으로써 클럽이 올바른 라인으로 출발되고 얘만 밟아줌으로써 클럽이 올바른 라인에서 떨어지는 동작을 만들 수 있으니까 발바닥에 조금 더 집중하시고 체중을 앞뒤로 쓰는 거를 조금만 더 집중해 보세요. 이렇게 골프가 훨씬 더 편안해질 겁니다. 훨씬 더 강력해질 거고요.